안녕하세요. 그리템의 길입니다. 오늘은 집짓기 콘텐츠 빌라집기 2탄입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그거 어떤 분이 댓글로 컴퓨터 만들어주세요, TV 만들어주세요 막 이런 거 말했는데 그 중에서 한 개를 골랐습니다. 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컴퓨터! 죄송해요. 아, 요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. 아이고, 그냥 하고 이렇게 딱 그림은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고. 그래요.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딱 이렇게 딱딱 치는 거입니다. 이걸 이렇게. 자, 그럼 다시 의자를 탁탁 만들어주시면 끝. 아, 잠깐만요. 이거 좀 <laughs> 뒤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딱 하면 됐어요. 멀리에서 딱 보면서, 아닌가? 엄마가 왔나봐요. 네.
카톡 한번 안 하고 집에 다 왔다고 카톡도 안 하고.
조용히 해주세요. 지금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
김 안 되겠네.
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
공지 빵빵 해야겠네.
자, 잠깐만요. 이 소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우리들 왜 깨끗해?
지금 동생이랑 엄마가 와서 <laughs> 이거 어떡해요? 이거는 일단 부숴요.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, 하은님.
네. 좋아. 좋다.
아, 이거 빨간색이 좀 바다 랜턴을 하겠습니다. 바다 랜턴이 좋더라고요. 소리 똑같은데. 네.
엄마도 추웠어.
나 추워서 죽는 줄 알았어.
하은이도 추웠다.
감기 때문에 병원 데려간다고 빨리
하은도 추웠다.
걸었는데 엄마 추워 죽겠네. 진짜.
하은이도.
니 혼자 타고 왔잖아.
아니야.
아니 엄마 저 갖다 놔라.
엄마 초콜릿.
네.
다 먹으면 안 돼.
알겠어.
엄마가 나눠주겠어.
자,
나 하나 나눠줄게, 언니.
됐거든.
하나 나눠줄래.
됐거든.
우리 하얀색 집이니까 이렇게
하나
너무 많아서 안 돼.
할게요.
나눠줄래.
세 개씩만 나눠. 알았어?
어. 아, 언니.
자, 여러분 이제 1층은 다 꾸몄습니다.
엄마 세 개 먹으라고?
어, 세 개씩만.
알겠어.
자, 그럼 밑을 한번 꾸며보죠.
응.
자, 세 개, 언니.
밑에는 TV를 하죠.
아니, 세 개. 하고.
자, 이렇게 따다따따 하고 이제 이렇게 검은색 양털로 <laughs>
됐다. 엄마, 세 개씩 먹었어?
TV 양털 아니지만
봐봐, 한 세 개.
어, 엄마도 줘.
알겠어. 엄마도. 엄마,
자, 이렇게 이제 버튼을 해주죠.
엄마 두 개 먹어.
이쪽으로 좀 당길게요.
응. 이거 할 거야. 이거 언니 거고.
네네. 자, 1층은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책도 좀 놔줄게요. 자, 책을 이렇게 쩌쩌쩌 하면서 이렇게 여기도 침대를 놔줘야 되는데 이렇게 좀 부실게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하고 아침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줄게요. 자, 이제 됐습니다. 좀 쉬십시다. 하얀색 집이니까 이렇게. 자, 이래서 집은 다 꾸몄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따라따따 해볼까요? 이렇게, 이렇게. 따라따따 따라따따따.
따따따.
자, 소개도 이렇게 여기는 딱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딱 TV를 보는 공간. 여기는 또 주황색 침대에서 쿠이 자는 데고요. 여기는 꽃 보는 데, 하얀색 꽃을 보는 데예요. 자, 그리고 2층, 저기 까먹었다. 저기 책상 있어요. 그리고 저기 풍경도 볼 수 있고, 여기 풍경, 여기에서 다 할 수 있고요. 여기서 또 불빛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컴퓨터, 그리고 여기는 요 옆에 있는 것은 그리고 뭐지? 아, 책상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뭐라고요? 응원입니다. 자, 그럼 안녕. 내 얼굴 공개할게요. 안녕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